그럼 여기서 질문. 흙탕물을 깨끗이 만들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에이씨에스 따라야 돼요.
어, <laughs> 뭐라고요? 네.
아니, 저희가 그런 그 저희 그 공법인데 에이씨에스 따라야
네. 아, 그게 에이씨에스 공법인가요? 어, 그, 그 방법이 뭔가요, 혹시? 방법을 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말버스.
마치 지금은 어, 청도 소싸움을 보는 것 같이 어, 청문백군 <laughs> 뭔가 대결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구도로 앉아 계시는데 어, 너무 서로 쌍심 지키지 마시고 오늘은 전체적으로 레벨업을 하는 날이니까 앞쪽을 한번 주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오늘 레크레이션까지 해서 저랑 같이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하게 될 건데요. 어, 오늘의 주제 자기 역량 개발이라는 주제로 오늘 그 부담을 조금 덜어드리고자 어, 굉장히 또 성함에 맞췄던 선제후권 티어 같은 어, 그런 느낌의 어, 닉네임을 한번 줘보겠다 싶어서 오늘부터 레벨업이라고 어, 이름을 적었습니다. 어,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게 될 저는 어, 말버스 임대혁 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말버스.
오늘 제가 다룰 이 오늘부터 레벨업, 어, 말 그대로 여러분들을 레벨업 할 수 있는 다양한 이야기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제가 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건 저는 지금 현재 말버스 스피치 컨설턴트 대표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스피치 강의도 하고 있고 또 스피치 강의를 하게 된 목적이 저 스스로에게 어떤 동기부여가 굉장히 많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런 동기부여를 하는 어, 강의로서도 역할을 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제가 책을 냈는데 이 책 이름이 약간 유튜브 제목 같죠, 그죠? 어, 우물쭈물하지 않고 자신감 있게 말하는 법이라는 책을 쓰기도 했습니다. 어, 이걸 굳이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 이유는 제가 그만큼 굉장히 우물쭈물했고 성장이라고는 정말 거리가 먼 굉장히 찌글찌글한 그러한 모습들을 가지고 있었다. 그리고 저의 성격으로 보자면 굉장히 내성적이고 보기에는 전혀 안 그래 보이죠, 그죠? 굉장히 이런데 이렇게 나가는 거, 이렇게 깝죽깝죽하는 거 좋아할 것 같고 전혀 그렇지가 않고 내성적인데다가 소심하고 그런데 또 계획적입니다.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아시나요? 내성적이면서 소극적인데 계획적인 사람들 아무것도 안 합니다. 문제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성장이라든가 이런 거에 있어서는 굉장히 고질적인 성장을 도모할 수가 없는 그런 성격을 늘 가지고 있었다. 그랬던 제가 이렇게 스피치 컨설팅을 하고 또 많은 사람들 앞에서 강연을 할 수 있게 된 계기이자 오늘 여러분들의 성장을 같이 도모할 수 있는 여러 가지의 것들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버스.
새로운 것을 담기 위해서 기존의 것을 버려야 한다고 했습니다. 역량 개발을 위해서 필요한 건 아무래도 지식 습득 그리고 경험을 늘리는 거 매우 중요하겠죠. 근데 그러려면 내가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걸 버려야 됩니다. 근데 이게 쉽느냐? 안 쉬워요. 내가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거기 때문에 비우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 흙탕물을 깨끗이 만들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에이씨에스 따라야 돼요.
어, <laughs> 뭐라고요? 네.
아니, 저희가 그런 그 저희 그 공법인데 에이씨에스라고
네. 아, 그게 에이치에스 공법인가요? 어, 그, 그 방법이 뭔가요, 혹시? 방법을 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네. 어, 또 여기서 또 접점이 이렇게. 네. 아, 그래요. 어, 일단 <laughs> 알겠습니다. 따로 여쭤보진 않을게요. 아주 심플한 방법이 있습니다. 가장 심플하게 생각나는 방법은 버리고 새로운 물을 따르는 거예요. 라고 얘기하겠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물을 버리는 것, 내 안에 받아들였던 지식이나 내가 했었던 어떤 일의 패턴이나 이거 버리는 거 쉽습니까? 어려워요. 습관으로 한번 자리 잡으면 안 바뀌어요. 근데 개발은 해야 된대요. 그럼 어떻게 따라가요? 방법은 하나. 새로운 물을 계속 따르면 됩니다. 그러면 흙탕물들이 올라오죠. 그리고 흙탕물들이 정화가 되면서 결국 깨끗한 물만 남습니다. 방법은 새로운 물을 계속 들이붓는 거예요. 그게 바로 여러분들의 자기 역량 개발에 가장 필요한 핵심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당장은 챗지피티가 뭐야? 새로운 문물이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여러분들한테는 과부하가 이어지겠지만 계속 물을 붓다 보면 어느 순간 정화가 돼서 깨끗한 물은 될 수가 있다. 그리고 우리는 늘 과거에 그런 멋진 행동들을 해온 사람들이다라는 걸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제가 말씀드린 자기 역량 개발이라는 거 조금 딥하게 생각했지만 생각보다 단순하죠, 그죠? 단순하게 이야기했던 저와의 이 짧은 시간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고, 잠시 후에 일당백 말버스는 레크레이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경청해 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